크레아틴 물질은 사실 우리가 음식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뭐 옛말에 왜 고기 먹으면 힘쓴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사실 우리가 빨간 그 육류를 섭취하게 되면 자연히 그 크레아틴을 우리가 섭취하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크레아틴의 어떤 섭취로 인해서 사실 ATP라는 합성이 잘 유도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근력 발휘에 도움을 받겠죠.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고기 먹으면 힘쓴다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육류 섭취를 통해서 크레아틴을 얻고자 한다면 사실 그 육류 섭취에 따른 지방 섭취가 사실 가장 큰 문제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그 지방을 제한하면서 순수한 크레아틴만을 섭취하는 어떤 요령, 바로 이러한 요령이 바로 그 보조제를 섭취하는 방법인데, 사실 이 크레아틴을 섭취할 때 대부분 많은 분들이 운동 전에만 섭취하는 어떤 그러한 경우를 많이 보곤 했습니다. 그렇지만 사실 저는 크레아틴의 섭취는 운동 전도 좋겠지만 사실 저는 크레아틴의 섭취는 운동 후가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이유에서 저는 크레아틴을 운동 후에 섭취하는 경우가 좀 많고요. 보통 그 크레아틴을 그냥 단독으로 크레아틴만 섭취하는 것보단 당분과 같이 이렇게 섭취를 해서 운동 중에 사용된 당분이 글리코겐으로 재보충될 때 크레아틴도 크레아틴 인산으로 같이 근육 속에 저장될 수 있게끔 유도시키는 것이 다음날 고강도의 훈련을 연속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러한 한 방법이라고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보통 그 크레아틴 섭취는 그 프로토콜이 있습니다. 뭐 한 일주일 정도 아침, 점심, 오후, 저녁 5g씩 해서 한 로딩 기간이라고 그래서 하루 20g씩 섭취하는 어떤 이러한 방법이 있습니다. 사실 이런 로딩 기간 부분에 대한 그 필요성과 불필요성에 대한 그 논란이 굉장히 많은데, 사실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러한 그 로딩 기간은 사실 없어도 된다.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사실 크레아틴을 우리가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사실 이게 크레아티닌으로 변환돼서 좀 우리 신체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지나친 양의 어떤 크레아틴 섭취는 신장과 간에도 무리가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권장하고 싶은 어떤 그 크레아틴의 섭취 양이라고 한다면 서두에 얘기했듯이 일반인의 경우에는 한 3g 정도, 육류를 섭취하고 있다면 2g 정도, 크레아틴을 통해서 특수한 운동 수행의 능력을 향상의 효과를 얻고자 한다면 하루 5g 정도를 추천하고 싶습니다.